허경영을 20대 대통령으로!
이 시장님 나오셨을, 시님이 시장 나오셨을 때는 안 돼! 이랬대요. 4살 먹은 애가. 그런데 이번 대통령 이제 출마하시고, 이게 텔레비, 이제 신임을 보고는 대통령 되신다. 그러면서 4살짜리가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를 보고는 사기꾼이야! 이런대요. 그리고 허경영 보고는 대통령이라고, <clears throat> 대통령이야! 그러면서, 근데 그걸 제가 오늘 홍보하면서 제 옆에 장사하는 사람 딸이에요. 근데 그 얘기를 하니까 제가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녹음해놨어요.
그거 한번 틀어봐.
근데, 아니, 근데, 그거한테 너무,
틀어봐. 한번 들어보자. 우리는 웃어가면서 들어야 돼. 응?
근데 허경영 시인님이 대통령이 되시면 천사의 나라가 되고, 시인님이 대통령이 안 되면 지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지가 하는 거예요, 그냥.
틀어봐. 저 갖다 줘. 저 갖다 한번 틀어봐.
지금 이거 이제 끝날 시간이 돼가지고요.
오늘은 아침에 애들 전화를 많이 받았잖아.
네.
애들이 한 10명이 나하고 결혼을 하겠대요, 글쎄. <laughs> 아, 그게 자기들끼리 뭘 봤나 봐. 아, 10살짜리 애가 나는 남자인데 나중에 여자를 수술해가지고 허경영하고 결혼할 거래. 아이고. 뭐, 이 꼬마들이 전부 허경영하고 결혼하겠대, 여자들도. 꼬마들이 그래요. 아유, 나 그래. 아주 무슨, 오늘 얘들이 뭘 잘못 먹었나. <laughs> 아주 그냥 사정사정을 해. 아유, 나는 꼭 허경영씨하고 결혼할 거라고. 참.
아니, 윤석열이 이재명이 도둑놈이고 이분은 허경영 대통령이래요.
아, 그 꼬마 걔야? 그 꼬마가. 그 꼬마가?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